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유하! 이번 영상은 우리 레전드에 현재 존재하고 있는 방덱, 델론즈 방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한번 결투장으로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현재 델론즈 방덱에 여기 보시면은 지금 델론즈와 연희 방덱을 사용하고 계시는데요. 과연 이게 어떤 게 공대표고 어떤 게 방대표인지 정확하게 알지는 못하지만 우리 교주TV가 한번 따라서 했을 때 우리 마스터에서 마스터 플러스 구간에서는 승률이 과연 어떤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진영이 밸런스 진영이라는 소식은 듣고 이렇게 밸런스 진영과 세팅을 해놓은 상태인데요. 이 계정 같은 경우는 원래 방덱 캐릭이 아니다 보니까 조금은 보석이나 이런 게 살짝 미흡한 점 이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킬라 같은 경우에 양약 막막 세팅에 권중날이고요. 이게 악셀을 누르면 살짝 렉이 걸려서 보석 각계증 부활시 막인데 좀 보석이 조금 아깝네요. 이렇게 생명력 3홉, 잠재능력은 마뎀감 만뎀감 기절인데요. 생각보다 제가 아킬라로 이렇게 막 실험을 해봤을 때 기절이 좀 많이 걸려요. 왜냐면 공덱에 현재 아멜리아가 등장을 하고 그리고 또 카르마도 있다 보니까 그래서 기절 면역은 하나를 준 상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플라튼인데요. 플라튼은 이제 속속의 막막 신중랄이죠.
우리 세계의 평화를 도와주소서.
속속의 막막 신중랄. 악세는 안 눌러야 되겠네요. 막기 막댐감 부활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댐감, 3댐감을 넣어준 상태입니다. 잠시 아킬라 방어구가 실험을 하다가 다른 걸로 바꿔서 이렇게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는 잉그리드입니다.
전장의 바람 불어 내 삶의 이유는 오로지 목숨뿐이다.
잉그리드도 속속에 이렇게 막막 세팅을 해줘야 되는데요. 잉그리드 같은 경우는 현재 그게 없어요. 제가 이 계정에는 3홉이 없기 때문에 잉그리드가 원래는 3홉을 끼고 방대표를 해서 카구라 각성기를 맞아줘야 됩니다. 왜냐면 플라튼이나 아킬라는 너무 귀중한 자원이기 때문에 잉그리드가 맞아줘야 되는데, 지금 현재 잉그리드가 3홉이 안되고 leveling도 살짝 밀리기 때문에 이게 잉그리드가 방대표를 하지 못한다는 점, 카구라 각성기 마귀의 덫을 대신 몸빵을 못하는 점이 조금 아쉬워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뒤에 딜러 진인데요. 우선은 딜러진 대표를 연희로 바꿔주고요. 현재 연희 같은 경우에는 속속의 반격 세팅 쇠억이고요. 그 다음에 반격, 속공, 흡혈을 끼고 있고요. 잠재 능력은 이렇게 준 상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번에 각성이 된 신화각성이 된 델론즈입니다. 속속에 막막 세팅을 해놓은 상태고요. 권위를 껴놓은 상태고, 현재 델론즈의 1tier 악세는 권위가 많이 있죠. 각계증 흡혈 반격을 낀 상태입니다. 그리고 잠재 능력에는 이렇게 막기 확률을 넣는데, 여기에는 원래 이제 약공 대신 반격을 넣어주는 게 좋거든요, 여러분들. 왜냐면은 반격이 지금 각성되고 나서 100%가 증가가 되고, 그 다음에 이게 끝이에요. 여기 있는 130%가. 그래서 감소가 되면 한 번씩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서 잠재까지 반격을 주면 좋은데, 이 계정은 또 공덱으로 전환하기도 하고 지금 실험을 좀 해봐야 돼갖고 약공은 그냥 냅둔 상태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과연 몇 점이나 나올지. 신화 스킬은 현재 이게 제일 가장 마음에 드는데요. 4성에서는 사라지는 열광이 없어요. 이게 다른 건 다 있는데 사라지는 열광이 없어갖고 에휴, 그냥 이건 한번 끼고 가도록 할게요. 어차피 낄 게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들어가기 전에 플스는 요즘에 공덱들은 대부분 이제 결투장에서 점수를 내려면은 속공을 가져오는 공덱, 아니, 방덱이죠. 속공을 가져오는 방덱이 조금 대세다 보니까 이것도 그렇지 않을까 싶어서 속공을 가져온 상태고요. 지금 현재 공마 감소에 치된 반격 확률 다 감소시켜줬고요. 그 다음에 마뎀감이 좀 아프기 때문에 이렇게 세팅을 해준 상태입니다. 이렇게 해주고요. 이렇게 해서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승률이 얼마나 나오는지 보도록 하죠. Let's go! 우선 첫 번째로는 카일 보진덱이네요. 생각보다 마스터 플러스 마스터 구간에 보호진형 덱들이 꽤 많아요. 그렇죠? 오히려 레전드는 밸런스 진영이 살짝 좀 더 보일 텐데, 왜냐면은 공공전에서는 보진보다는 밸런스 진영이 좋으니까. 그런데 마플이나 마스터 구간에서는 방덱이 많아서 그런가 생각보다 보호진형 덱들이 많더라고요.
시민의 경계를 내가 곧
<clears throat> 심연의 경계. 저쪽 상대방의 델론즈가 생각보다 지금 각성기를 빨리 썼습니다. 이게 델론즈한테 들어간다면 캬꿀, 아, 역시 안 들어가네요. 절세포가. 와, 역시 공증버퍼를 받은 카일은 역시 대단했다. 정말 저 딜은 정말 감당하기가 어렵지만 감당하기 어려우니 앞으로 땡겨와 보도록 할게요. <laughs> 사신나무 잉그리드가 먼저 몸빵을 해줬고요. 저렇게 잉그리드는 3옵이 진짜 중요해요, leveling보다는. 근데 지금 현재 3옵이 없어서 조금 아쉽기도 하죠. 그쵸? 조금이 아니라 좀 솔직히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 예. 사신의 시선. 저쪽에 있는 델론즈나 카일을 어떻게든 빨리 조져야 되는데 안 그러면 살짝 위험해질 수도 있거든요. 연희가 딜이 빵 들어가고 델론즈. 그렇죠. 델론즈가 변신을 해야지. 거기서 주격을 남기면 안 될 것 같은데 너 죽는다 그러다. 죽음 심연, 죽음의 심연을 맞고, 그렇죠. 버텨줘야 됩니다. 델론즈 변신해야 돼요 진짜 이제는.
영광의 나팔을!
룰을 부르고, 그렇지. 나이스 심연의 경계 너무 좋았습니다. 이제부터는 델론즈가 반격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델론즈가 반격을 쳐야 돼요. 흑익만을 참.
여깅마늘 참 죽음. 반격을 안 치네. 아까 전에 잠재에서 반격을 안 준 게 이렇게 반격을 안 치는 결과가 초래하게 되네요. 그쵸? 그래서 이 덱을 할 거면은 꼭 잠재도 반격을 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쵸? 사신난무 또 반격을 안 치네. 반격률 100% 상승에다가 보석까지 넣으면 130%인데, 그리고 플스 140,
끝나는 건가?
스탯 뭐 7% 8% 하면은 147인데 아무리 감소되더라도 87% 아닌가요? 87%의 확률을 가지고 있는데 13%의 확률로 반격을 안 친다고? 14개 아니야 이거? 어? 델론즈가 진짜 반격을 안 치네요? 원래 각성 스킬을 쓰면은
구원을 위한
오류가 있나요 살짝? 안 뜨네 각성 스킬이? 끝나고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겠네요. 반격을 한 번을 안 치네. 우선은 이긴 건 사실입니다.
죽음의 끝에 시면을 마주.
우선 다음 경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는 두 번째 덱입니다. 두 번째는 델론즈 테오. 현재 지금 상위권 레전드의 많은 덱들, 많은 이제 많이 분포되어 있는 덱이죠.
어지러.
델론즈 반격을 확인해보니까 델론즈 플스가 약공으로 돼 있어서 다시 반격으로 내려줬는데, 근데 그렇게 따져도 77%였거든요?
느리다. 시공의 벽.
아까 실명에 걸렸던 건가? 실명에 걸리면 원래 반격을 안 쳐갖고 그랬던 건가?
신이여,
아니면 제가 그냥 재수가 없던 거나 둘 중에 하나겠죠, 그쵸? 한번 이번에 확인을 해보도록 해야 되겠네요.
여기까지다.
예, 지금 연희도 반격을 안 쳐요. <laughs>
너의 존재를 지워주마.
실명에 걸려있나? 실명 안 걸려있는 것 같은데,
너의 죽음을
가관이네요 정말. <laughs> 진짜 뻥안 치고 가관입니다, 가관. 회복 불가밖에 안 들어가 있거든요?
너의
반격을 왜 이렇게 안 치는 거지 얘들이?
느껴라.
확산.
시면의 경계를 내가
신문의 경계. 저쪽 상대방의 델론즈한테는 지금 각성기가 나왔고요.
시면의 경계를 부수고 내가 곧
똑같이 심연의 경계. 심연의 경계를 부수고 내가 곧 죽음이 된다.
불꽃놀이 좋아하시나요?
반격을 안 치냐 얘네가 왜 이러지? 연희는 지금 위에 실명이 들어와 있는 건가요 저게? 표시가?
죽음이
회복 불가가 아닌가 그냥 저거? 이게 원래 반격을 얼마나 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건데 회복 불가인 것 같은데 왜 반격을 안 치는지 살짝 모르겠어요 지금. 예.
겁도 없네. 내가 덤비다니.
잘 모르겠는데 연희가 이렇게 쉽게 죽어버리면 안 되는데
폭풍을
평타? 연이 뭐 하는 거 없이 그냥 뒤져버렸죠 지금?
죽음이여.
그쵸? 죽음의 심연
공포 속에 영원히
저거를 먼저 쓰면은 그렇죠. 평타 영웅의 의지. 효과 공격을 많이 해야 돼요. 그래야 턴버프 감소가 나오기 때문에 턴버프 감소가 없으면은 지금 이길 수가 없습니다.
죽음이
현재 상대방 덱을.
죽음이
사신난무. 와, 실한가. 효과 공격.
너의
그렇죠. 나이스 효과 공격. 흡혈 나쁘지 않아요. 실명 나쁘지 않습니다. 빗나감 좋고요.
차이를
괜찮아요. 이 친구 P1 차는 거 남았어요. 그렇죠? 이 친구 반격 쳐야죠. 우리 델론즈 반격을 쳐야죠.
칼날에
머저리 마냥 쳐다보고 있으면 안 되죠.
전부 사라지리라.
에라이 쓰레기야.
이렇게
세 번째 판입니다. 세 번째 판은 팔라 보호진영 덱이네요. 지금 두 판 다 반격을 너무 안 쳐서 지금 뭔가 많이 꼬였어요. 그렇죠? 왜 그런 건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번 판은 연희가 반격을 치기 시작했네요. 이게 반격을 얼마나 쳐주냐도 중요하기 때문에. 아, nice AI 칠흑의 장마 좋죠. 죽음의 일격.
너의
아켈라는 권능이 있기 때문에
느껴.
너가 위압이어도 버티지. 평타도 버텨주고요. 절멸로 팔라노스 지워주고. 거의 실결 AI 수준이거든요 지금. 좋아요. 세계의 격. 하지만 우리 실베스타의 데미지 1도 안 들어옵니다. 반격. 그렇죠. 제가 봤을 때 근데 델론즈 각성기에 살짝 뭔가 오류가 있긴 한 것 같아요. 반격 확률이 100%라 그러면은 100% 증가되고 보석의 30% 그리고 플스 지금 140, 능력치 7 하면 147인데 플스에서 감소시킬 수 있는 반격 확률은 최대 60%밖에 없거든요. 87%의 확률을 가지고 반격을 그렇게 안 치는 겁니다.
시면의 경계를 부수고 내가
지금 두 번째 판부터. 이거는 뭔가 문제가 확실하게 있어요. 이거는 네, 아니면 실명이 걸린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실명 그 그림이 정확하게 델론즈 색깔이랑 그거랑 다시 우선 여러분들도 한번 실험을 해보시고 뭔가 이상하다 싶으면은 댓글로 꼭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너의 죽음
사신의 시선, 영웅의 의지, 영광의 나팔 한번 날려서 피해 무효화 1에 추가해주고요. 그렇죠. 영광의 나팔. 턴감을 좀 써야 되겠죠. 테오를 잡으려면.
시면의 경계를 부수고 내가 곧
심연의 경계.
내가 죽음이 된다. 잉그리드가 이렇게 깝칠 게 아닌데 너 이거 스킬 쓸 꼬라지가 아닌 것 같은데 지금. 그렇죠. 잉그리드 깝치지 말라고 우리 <laughs> 아멜리아가 퇴근시켜버리고요. 연희 평타 반격. 그렇죠. 반격을 이렇게 쳐야지. 이게 반격인 거거든요. 사신나무. 근데 이제는 턴감을 좀 써줘야 될 것 같은데. 턴감스. 턴감스. 이 덱의 단점을 찾았어요. 턴감이 많이 없습니다.
너의 죽음,
델론즈의 효과 공격 말고는 지금 턴감이 잉그리드 거 위에 거, 아킬라 위에 거, 그리고 플라튼 각성 이거밖에 없는데, 플라튼 각성기는 거의 기대를 하면 안 되고, 효과 공격은 느그델론즈다.
너의 죽음,
느그델론즈. 어? 쟤는 벌써 두 번이나 세 번이나 터졌는데 우리는 한 번도 안 터지고. 이거 게임하라고 만든 거야 이걸?
검 폭풍을
개빠치네. 반격. 아니 효과 공격을 좀 쳐주세요. <laughs> 화날라 그러니까. 네?
너의 죽음,
쟤는 효과 공격만 치는데 너는 뭐하세요 도대체. 빗나감도 안 터져. 효과 공격도 안 터져.
시민의 공포 속에
허허, 하드 캐리 당해버리겠네. 죽은 것 같거든요 이거. 여기만 진짜 권능 풀피가 되는데, 풀피가 되면은 뭐합니까? 축복이 아니라 저걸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지금. 흡혈하고요. 흡혈하고요.
너의
그렇지, 나이스 효과 공격. 그렇지, 흡혈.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사신나무. 속공 터트려. 속공 터트려. 뱀! 효과 공격. 아. 풀피 나이스. 흑풍참 죽었나? 나이스. 버프 없는 테오는 잡밥이다.
죽음의 끝에 심연을 마주하라.
테헤헤. 마지막 판입니다. 마지막 판 델론즈 팔라 베이진 덱이죠. 아, 새로운 덱들 많이 만나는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계정은 턴감이 좀 많이 부족하네요. 예, 잉그리드가 턴감을 주로 할 수는 있겠지만 잉그리드도 제가 봤을 때는 카구라 몸빵용이라 플라튼이 각성기까지 쓰기에는 많이 힘들고요. 그럼 결국 델론즈의 효과 공격 하나에 달려있는데, 아니면 연희의 종말의 영면도 있네요. 엄연히 따지면 별로 기대가 안 되지만. 절멸. 카구라는 데미지로 잡고. 오, 나이스 아멜리아. 아니 나이스 테오.
너의
잉그리드 몸빵 너무 좋고. 그렇죠.
와, 아니 진짜 너무 아픈 것 같아. 너무 좀 심한 것 같아. 확산 피해 하나로 플라튼이 풀피 가량 됐는데 그게 그냥 죽었어요, 여러분. 이게 좀 너무 너무 하다라는 느낌이 좀 크게 드네요. 그쵸? 사신의 심판 좋아요. 델론즈 확산 피해 진짜 너무 세다. 팔라누스 피해 바꾸는 거?
시면의 경계를
지읒 때문에 심연의 경계 안 쓰면 죽거든요 이거. <clears throat> 나이스 심연의 경계 다행이네요. 좋았어요. 이길 수 있습니다. 아직 게임은 끝나지 않았다. 완고한 검격. 완고한 검격 끝나지 않았다. 반격. 그렇지. 흡혈. 흡혈 조금씩 채우고. 그렇지. 위압이기 때문에 저 팔라누스 죽습니다. 대헷 대헷. 아, 어차피 피해되는 거 빠졌구나. <laughs> 조금의 심연. 이 친구들 지금 이거 뭐죠? 이 시간에 이게 켜지는데 아군 전체에게 진영 변경 효과에 대한 면역이 부여가 됩니다. 응 고마워. 응 고마워. 델론즈 앞에서 계속 때려라. 근데 이게 신기하네요. 이게 신화 게이지가 상당히 늦게 찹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게 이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항상 조심하셔야 되고요. 예, 근데 저는 제가 진 것 같거든요. 제가 진 것 같거든요. 델론즈 반격을 진짜 안 쳐요. 이거 제가 봤을 때 각성기 반격률 100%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건 진짜로 실명이 걸린 건가? 아, 아새끼가 껌껌해갖고 뭐 알 수가 있어야지. 아닌 것 같은데. 처발렸네요. 우선은 이렇게 지금 현재 이 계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조금 저는 좀 덱이 좀 약한 것도 있고요. 그리고 문제는 이 델론즈가 반격 잠재를 꼭 줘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 델론즈한테 보석도 잠재를 주시는데, 왜냐면 방어가 막막이기 때문에 이 친구가 지금 보석도 잠재를 주시고 여기다가도 잠재를 반격을 꼭 주세요. 87%의 확률을 가지고 있어도 죽어도 안 칩니다. 예. 아니면 실명이 걸린 걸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좀 너무하지 않은가 싶어요. 무슨 뭐 매 판마다 실명 걸려있냐? 개빠치네. 하여튼 <laughs> 이번 델론즈 방덱 리뷰 영상, 연희 델론즈 방덱 리뷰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 아직 주말 일요일인데 우리 유튜브 여러분들도 재밌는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모두 안녕히 계세요. 유바.